서초JC특우회 감사직에 입후보하고자 왔습니다.
등록하세요.
아 근데 이게 형.
없어요. 지구 선관위.
공사는 30만 원.
아니 나도 30만 원 냈나 근데?
다 기억이 안 나네. 이전에 수험까지 이렇게 받았어요.
볼까요?
네, 등록하세요. 사장님한테 인사 봐야지.
등록하세요.
등록하세요.
작년에도
그 얘기하는 거야.
2026년 서울 서초JC특우회 수석부회장직에 입후보하고자 왔습니다.
근데 우리 회장 후보를 바꿔 못 시키니까.
고맙고 감사하고 있어요.
내가 아마 술을 좋아했으면 죽었을 거야.
담아가지고 이렇게 나뉘어. 소주 안으로 그냥 네. 2026년도 서초JC특우회 회장직에 입후보하고자 왔습니다.
등록하세요.
네, 등록하세요. 가만히 서 있어.
딴
11년씩이나 했어? 현역 회장도 하셔서도 잘 알겠지만은 특우의 우리 식구들 진짜 인원도 많아졌는데 1년 동안 선장 역할을 잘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다 해주셔가지고 <laughs> 다른 사람 아니 몰라도 우리 강희재 회장 후보님은 내가 믿습니다. 잘하실 거라 믿고요. 언제나 제 우리 회원이 제 1순위로 어디 가든 회원님 많이 챙겨주시고 2026년도 저랑 멋지게 한번 지구에서도 잊어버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고 악수. 오케이.
자, 캠페인 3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로 차렷 경례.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로 차렷 경례.
열심히 하겠습니다.
류양호.
여기서 악수하는 건데?
아, 앞으로 그냥 악수 하실까요?
여기 서 있으면 돼.
여기 서 계시면
자, 저 회장부터 저쪽으로.
회장님. 예. 선관위원장하고 회장님 먼저 해야지. 선관위원들 먼저 우리 현 회장 먼저.
부위원장님. 예. 현 회장 먼저.
저쪽에서 보는 거 아니야?
그다음 선관위원장.
자,
이렇게.
저쪽에서
시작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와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는 계속 열심히 하다 언제 할 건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안 할 것 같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재 씨.
화이팅!
박수.